It comes and goes in the blink of an eye. Soon as I swear you've been left behind, all the colors come back so bright. Wish I could keep you in black and white. Sorta like a picture in a drawer I don't wanna look at anymore, but it's too hard to ignore that I'll never not.
내 갈색 눈이 그의 흰 눈을 똑바로 보시는 이 순간을 사랑한다. 가깝지만 충분히 가깝지는 않은 내 셔츠 윗자락으로 슬쩍 불어온 그의 손가락이 나의 연한 허리살을 파고들 때 그의 뒷덜미를 타고 오른 내 손가락은 그의 고동색 머리칼을 부드럽게 휘감는다. 죽을 것 같지만 나는 그만 우리 사이의 간격을 좁힐 때까지 기다린다. 이젠 물어보기 싫다. 당신이 내일 밤.
갑자기 이렇게 무너져 내려 같은 결에서 징검다리도 지금 물에 있는.
집안이 안정적이지 않은 걸 싫어하는군요.
네.
근데 방방을 부시는다니까 나는 이해가 약간 이 사람이 일관되지 않고 역시나 예측 불가능해 인간이라 이런 게 또 재밌는 거고.
맞아요. 그거 세 개를 합치면 저는 진짜 뭐 진짜 수도 있겠다. 국교를 나 건너고.
예쁜 얼음을.
저게 얼음이라니.
녹으면 약간 싱거워지니까 뿌이 얼음 만들어주는 것 같더라고.
그니까, 그니까.
다르게 달아줄게. 받고 싶은 질문 3개 말해 이러면서 내가.
보자라는 생각에 구매를 했고요. 사실 지금 이거는 저번에 와서 이미 다 읽긴 했어요.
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.
응.
이걸 찍어주시고요. 거기 10시 오픈이거든?
어,
갔더니 줄을 갔더니 이미 빵 다 털린 거야.
어,
한 시간 만에.
어.